지금 노동자 사부님은 드릴에 왕복 톱날을 장착하여 전기톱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집에 핸드드릴이 있으니 이 왕복 톱날은 꼭 사야 합니다. 독일 공장에서 직접 발송하니 플러그 드릴이든 리튬 드릴이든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변환기를 드릴 구멍에 삽입하고 톱양을 설치하기만 하면 전기 드릴은 순식간에 전기톱으로 변합니다. 목판, 금속, 돌, 고무 호스를 이걸로 절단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절단 효율이 빠르고 절단면이 평평합니다. 원하는 패턴으로 쉽게 톱질할 수 있습니다. 사용하기 편리할 뿐만 아니라 안전합니다. 이십 년 동안 사용해도 고장이 나지 않습니다. 집에 드릴이 있으면 꼭 사야 합니다. 현재 공장 이벤트가 있으니 연중 최저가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빨리 사재기 하세요.